아, 네. 안녕하세요. 아, 선한 주식입니다. 제가 어느덧 이제 영상을 올리기 시작한 지 이제 한 이 개월, 삼 개월이 됐고, 그리고 여러분들과 좀 의사소통할 수 있는 기회도 많이 있었죠. 뭐, 아마 다른 분들은 댓글을 남겨서 이제 여러분들이 좀 걱정되었던 종목들을 어, 저에게 좀 의뢰를 했고, 그리고 그 종목들을 이제 분석을 하면서 상담을 같이 했던 어, 그런 영상들이 몇 개 있었어요. 저는 이제 좀 뭐 다른 유튜버들은 어떻게 할지 모르겠지만, 저는 조금 이 우리 유튜브라는 그 공간이 물론 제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한테 제 목소리가 들어가고 제 정보가 전달되지만, 저는 조금 다르게 여러분들이 좀 고민했던 것들, 그리고 뭐, 아, 이 종목은 어떻게 될까요? 이 종목에 대한 궁금증을 좀 같이 우리가 의논을 해보고 공부도 해보고 과연 어떻게 될까, 이런 것들을 같이 좀 우리가 어, 스터디 그룹처럼 어, 이렇게 자유스럽게 한번 대화를 나누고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, 음, 아마 저도 뭐 제가 꾸준히 영상을 올리지만 우리 그 구독자분들은 조금, 어, 좀 뭐라고 해야 되지? 어, 좀 능동적이지는 않은 것 같아요. 어, 보시면은, 어, 내가 좀 궁금할 수 있는 부분들, 그리고 뭐 내가 공부를 했는데 뭐 이건 어떻게 되는지, 이런 것들을 좀 적극적으로 여러분들이 어, 댓글을 남겨주시고, 그리고 종목에 대한 궁금증, 그리고 상담 이런 거 있으면은 거기 결국에는 이제 여러분들이 투자를 하고 여러분들이 종목을 이제 분석을 해야 돼요. 그러니까 그런 거를 꼭 혼자 끙끙 앓지 말고, 아, 저 사람은 어떻게 분석을 할까? 저 사람은 또 어떻게 공부를 하고, 저 사람 생각은 어떻게 되고 의견은 어떻게 될까? 이런 것들을 어, 좀 감추지 말고 어, 한번 풀어보세요. 저한테도 풀어보고요. 다른 유튜버들한테도 풀어보고, 어, 유튜버, 유튜브 이, 이, 이라는 이 매개체는 어, 정말 좋은 세계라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우리 좀 쌍방으로 같이 적극적으로 좀 공부도 해보고 의견도 나눠봤으면 좋겠어요. 저의 그 채널이 공부방이라고 생각을 하고, 어, 적극적으로 어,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도 정말 어, 뭐 고마운 게 아니라, 어, 저도 같이 공부할 수 있잖아요. 그리고 여러분들도 공부할 수 있고요. 같이 좀 의견도 나누고 상담도 해보고 뭐 한번 우리가 어, 그런 장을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. 이 영상은 그런 의미를 뜻해서 만든 영상이고요. 더 큰 뭐 의미가 없습니다. 같이 공부하자는 큰 의미로 어, 만든 영상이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어, 같이 공부하면서 같이 실력을 좀 키워나갔으면 좋겠어요.
네, 영상 꼭 제 영상 뭐 봐주시는 분들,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 항상 고맙고요. 그리고 제가 이제 구독자가 조금 많이 조금씩 조금씩 커지고 있어요. 그래서 저도 책임감이 더 커지기 때문에 저도 그에 대응 화답을 하기 위해서 더 열심히 공부하고 있습니다. 같이 어, 실력이 성장이 돼서 우리 주식으로 어, 사실 저도 큰 돈은 바라지는 않지만 우리 조금씩이라도 벌어보면은 그게 큰 기쁨이잖아요. 한, 한두 푼 이제 모아서 크게 크게 더 어, 모아지니까 우리 이, 이러한 돈 버는 기술 잘 공부해서 계속적으로 돈 한번 벌어봤으면 좋겠습니다. 어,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. 편안한 밤 되시길 바랄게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